오늘은 갱년기증상 수면장애 완화 방법 등에 대하여 말씀드립니다. 갱년기증상 수면장애는 일상생활의 질을 크게 저하시킬 수 있기 때문에 갱년기증상 완화 방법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갱년기증상 수면장애 완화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갱년기증상 수면장애 완화 방법. 1. 건강한 수면 습관 형성. 규칙적인 수면 일정 유지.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유지합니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은 생체 리듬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편안한 수면 환경 조성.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며 적절한 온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편안한 침구와 매트리스를 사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2. 갱년기 수면장애 이완 기법 활용. 명상과 심호흡. 잠자기 전에 명상이나 심호흡을 통해 몸과 마음을 이완시킵니다. 이러한 기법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요가와 스트레칭. 잠자기 전에 가벼운 요가나 스트레칭을 통해 근육을 이완시키고 편안한 상태에서 잠들 수 있도록 합니다. 3. 적절한 식습관 유지. 카페인과 알코올 제한. 카페인과 알코올은 수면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으므로 특히 저녁 시간에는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저녁 식사. 저녁 식사는 가볍게 하고 취침 직전에는 과식하지 않도록 합니다. 배가 너무 고프거나 너무 부른 상태에서도 잠들기 어렵습니다. 4. 규칙적인 운동. 적절한 운동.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잠자기 직전의 격렬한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야외 활동, 햇빛을 충분히 받는 것은 생체 리듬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 중 적절한 시간에 야외에서 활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5. 심리적 안정 도모. 정서적 지원, 가족이나 친구와의 대화를 통해 정서적 지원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필요시 상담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 유지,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갱년기증상 수면장애는 호르몬 변화, 심리적 요인, 신체적 불편감, 생활습관 변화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완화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수면 일정 유지, 편안한 수면 환경 조성, 이완 기법 활용, 적절한 식습관 유지, 규칙적인 운동, 심리적 안정 도모 등의 방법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꿀팁으로 부작용 없는 천연 여성 호르몬 덩어리 백수오 백하수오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백수오 효능 및 백수오 먹는 방법 자세히 올려봅니다. 참고하시어 갱년기 증상 완화, 개선 및 극복에 많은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백수오의 대표적인 효능은 1. 갱년기에 좋은 음식 2. 탈모에 좋은 음식 3. 뼈, 관절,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4. 병후 원기 회복 및 스태미나에 좋은 음식 5. 손발 찬데 좋은 음식 6. 피부 건강에 좋은 음식 등 다양합니다. 천연 호르몬 덩어리 백수오는 오랜 옛날부터 약용으로 사용해온 박주가리과의 자생식물인 은조롱 뿌리 부분을 말합니다. 동의보감, 동해수세원 등의 한방책에서도 자주 소개되고 있는 토종 우리 약초입니다. 흰백, 머리수, 까마귀호 이름을 풀이하면 하얀 머리카락을 까마귀처럼 검게 만든다라는 의미를 가진 약초입니다. 그만큼 젊어진다는 약초로 탈모 또는 두피 건강에 좋다는 것이 오래전부터 알려지고 있는 약초입니다. 중년 나이가 되면 탈모 증상이 나타나는데 백수오가 모발 건강, 탈모 예방 관리에 많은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2011년 한국미생물학회지에 따르면 제모한 실험쥐의 피부에 백수오 추출물을 도포했더니 8일 후 정상털이 50% 자라났으며 모낭의 수와 크기도 큰 개선의 효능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백수오에는 모발에 좋은 레시틴, 에모딘 성분 등이 다량으로 들어있어 모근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두피 보호, 탈모 예방, 흰머리 예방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백수오는 예전부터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는 약재로 많이 사용해 왔는데 실제로 백수오가 뼈의 무기질 함량과 골밀도를 증가시키고 새로운 뼈를 만드는 역할을 하는 조골세포의 활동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뼈 골절에 좋은 음식, 뼈 잘 붙는 음식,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뼈 또는 관절 영양제를 찾으신다면 부작용이 거의 없는 천연 식물성 호르몬 백수오 백하수오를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또한 백수오는 관절염, 무릎 통증을 완화시켜준다고 합니다. 즉, 건강한 연골을 유지하는 인자들의 활성화를 증가시키면서 퇴행성 관절염을 유도하는 인자들의 활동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백수오에는 여성 호르몬 분자 구조와 유사한 식물성 여성 호르몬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갱년기 여성들의 부족한 여성 호르몬을 보충해 주어 여성 갱년기 증상 완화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 백수오 식물성 여성 호르몬은 체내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직접 결합하지 않고 체내에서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특별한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42세에서 70세 여성에게 12주 동안 백수오 복합 추출물을 섭취하게 하였더니 갱년기 평가 점수가 2배 이상 감소하였고 안면 홍조, 불면증, 발한, 신경과민, 피로감, 질 건조 등 10여 가지 갱년기 증상들이 완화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백수오는 손발 찬대, 수족냉증, 손발 저림 증상 등에도 좋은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부족한 혈액을 만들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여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는 젊어지는 신비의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알카로이드 성분이 다량으로 들어있어 혈관을 이완시켜 손, 발, 뇌 등의 피의 흐름을 좋게 만들어주고 조혈작용으로 혈액을 만들어 손과 발 등의 혈액을 왕성하게 흘려보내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손발 차가움, 손발 저림, 수족냉증 완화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주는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중국 진시황이 즐겨 먹었던 불로초로 노화 방지에 좋은 약초입니다. 사람은 나이를 먹게 되면 노화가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백수오를 꾸준히 먹게 되면 관절의 노화를 최대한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백수오에는 가가미딘이라는 물질이 많이 들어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억제합니다. 백수오는 허약체질, 병후 몸 보충에 좋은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쉽게 피로해지거나 허약체질에 먹으면 좋으며 피부를 촉촉하고 탱탱하게 만들어 나이보다 더 젊게 보이게 하는 젊음의 약초입니다. 10년 전통 백수오 전문 옹달샘 농장은 국내산 100%, 순도 100%, 가짜 백수오 이엽우피소 불검출, 진짜 믿고 먹을 수 있는 안전한 먹거리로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10년 전통 백수오 전문 옹달샘 농장은 품질로 경쟁합니다. 백수오즙, 백수오환, 백수오가루, 백수오차로 사용하는 말린 건 백수오가 있습니다. 백수오 구매는 365일 24시간 직통전화 010-9402-9900으로 또는 옹달샘 농장 홈페이지 www.atoten.com에서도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모두들 늘 건안하시고 행복하세요.